차렷. 경례. 쉬어.
먼저 양구군 강원도 유도회 그리고 우리 서울 YMCA가 콜라보를 이루어 개최하는 제50회 YMCA 전국 어린이 유도대회의 서막을 힘차게 힘차게 응원합니다. 더욱이 양구하면 많은 국민들은 호국 용맹의 기상을 떠올리는데 오늘 유도대회에 참가하신 어린이 여러분들을 보니 여러분들의 모습에서 호국 용맹의 기상을 볼 수 있어서 그 감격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유도는 항일과 독립운동의 산실에서 잉태되고 성장 발전하였는데 여러분의 체격이나 품격 그리고 인성을 또한 보니 장차 이 나라를 짊어지고 나갈 역군 그 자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기고 싶죠? 꼭 메달 따고 싶죠? 그러나 스포츠맨십이라는 것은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합니다. 정정당당한 대결이어야 하겠고 여러분이 갈고 닦은 그동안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야 하겠습니다. 반세기의 성상 50년, 이제 우리의 어린이 유도대회도 연륜에 연륜을 더해갑니다. 체력 증진, 조화로운 심신발달, 건전한 인격 형성, 1972년부터 치러진 이 대회의 목적이 체계적으로 열매 맺어감으로 꼭 이 가을을 보는 듯합니다. 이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물심양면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서흥원 양구 군수님과 박유식 부군수님, 박기남 양구군의회 의장님, 박승원 강원도 유도회 회장님, 조금묵 양구군 유도회 회장님, 이영상 서울 YMCA 사회체육위원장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소개해드릴 분이 있습니다. YMCA가 낳은 유도의 거장, 우리나라 유도의 초석을 다진 이재황 선생님의 아드님이신 이형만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대화가 축제의 장으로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대회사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제50회 전국 YMCA 어린이대회 때문에 양구 갔었고요. 그 아침에 오픈을 해놓고 첫 번째 시상하고 부랴부랴 달려왔습니다. 강원도 양구서부터 이곳 다락원까지. 아마 자동차도 땀이 난다라고 하는 생각도 부랴부랴 달려왔는데, 그래도 오니까 진짜 총재님, 네, 시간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4개 파트 이 발표 듣고 보니까요, 마음이 서글퍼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 가을도 사람의 마음을 서글프게 하는데 더 서글퍼진. 사실 그 장애 청소년, 가출 청소년, 이것은 저희 서울 YMCA 주 타켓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오늘 와이즈멘 행사하는 거 보니까요, 씬 스틸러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영화에서 주연이 있고 주연이 있고, 드라마에도 주연이 있고 주연이 있잖아요. 주연의 연기력이 너무 뛰어나서 오히려 시선이 집중되는 그 현상을 씬 스틸러라고 합니다. 누가 각광을 받느냐라기보다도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과부, 고아, 병자, 이 어둡고 힘든 곳이 많잖아요. 그런 일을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주역이다라는 생각 갖고 저희들 해야 한다고 보고요. 제가 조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제 와이즈멘 제64차 서울지구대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요즘 와이즈맨이 가는 길을 보면, 특히 서울지구가 그리는 길을 보면 와이즈맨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국제 와이즈멘 창립 100주년, 그 기점에서 폭발적으로 확장하는 클럽 수, 다양해지는 문화 콘텐츠와 프로그램들, 가치관과 하는 일이 달라도 하나 되는 모습, 사회를 향해 뻗어가는 사랑의 실천들, 오늘 가족음악회를 곁들여 대회를 치른다는데 와이즈멘 서울지구 자체가 아름다운 선율 그 자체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주님은 열정 있는 사람을 편애하신다는데 와이즈멘 서울지구는 열정 있는 사람들이 차고도 넘쳐서 생명력과 활기를 되찾아가고 있는 듯합니다. 열정이 정점에 있는 우리 정경주 총재님을 뵈면 열정의 아이콘이다, 그냥 그렇게 네이밍하고 싶습니다.
이제 이 참울한 이 분위기 좀 탈피해서요. 우리 서울 YMCA가 운영하는 이곳 다락원에서 단풍드는 만추의 자연을 만끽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 그 가운데 있는 자아도 발견하면서 쉼을 통한 활력을 되찾기를 또한 바랍니다. 서울 YMCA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오늘 특별히 꿈 찾아 희망거리 함께 걷는 길에 보여주신 동반 그리고 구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축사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